오늘은 대인관계에서 지은 죄와 회개 그리고 상처 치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는 기도 상담 사역의 열쇠 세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이 세 가지 중요한 열쇠와 법칙을 알게 하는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쓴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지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실제로 있었던 한 예를 들어서 히브리 십이 장 십오 절 기록된 쓴뿌리와 또 그로 인한 쓴뿌리 기대, 부정적인 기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크리스찬 부부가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먹는 것을 삼가고 운동을 좀 하면, 어, 이렇게 뚱뚱해지지 않고 게을러지지 않는데 그렇게 쉬운 일을 하지 않는다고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잔소리하고 비난하는 걸 멈추면 살 빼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남편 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몇 가지 질문으로 두 분의 문제가, 어, 뿌리가 드러났습니다. 남편은 뚱뚱하고 외모를 잘 안 가꾸고 집안을 잘 치우지 않아서 친구들 데려오기 창피할 만한 엄마를 거듭 판단하며 성장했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물론 그것이 판단에 에, 죄를 지었다는 것을 모르고 성장했습니다. 남편의 쓴뿌리 기대는, 부정적 기대는 자기 인생의 중요한 여자가 점점점 뚱뚱해지고 게을러지고 집을 안 치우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어려서부터 아무리 노력해도 칭찬할 줄 모르는 아버지 슬하에서 자랐습니다. 아이가 보기에 아버지는 언제나 야단칠 일만 찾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실제로 그러느냐는 것은 따져볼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딸이 아버지를 그렇게 말씀을 어기고 판단하는 죄를 거듭 짓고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딸이 부모 공경의 말씀을 어기고 아버지를 비판하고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영역에서 잘 되지 못한 것입니다. 딸의 부정적인 기대, 어, 말씀을 어기고 아버지를 비판하고 판단하고 공경하지 않은 그 기대, 쓴뿌리의 기대는 자기 인생의 남자들이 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고 비판만 하고 자기는 절대 그들의 기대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다 였습니다. 둘이 처음 만났을 때는 날씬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사랑해서 결혼했고 곧 임신했습니다. 임신해서 아내의 몸이 불어나면서 행동이 느려지면서 남편은 자기도 모르게 점점 짜증을 내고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고 칭찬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곧 둘째가 생겼습니다. 남편은 더 짜증내고 화를 더 자주 내고 늘 아내를 판단하고 비판했습니다. 속으로 그렇게 싫어한 자기 어머니와 똑 닮은 여자와 내가 잘못 결혼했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 일은 이미 아내, 아내가 오래전에 장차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기대했던 일입니다. 남편의 그러한 비난과 짜증으로 아내는 마음이 상하고 불안해져서 더 많이 먹게 되고 점점 더 뚱뚱해졌습니다. 점차 자기 몸을 가꾸는 일도 싫어지고 집안을 치우고 돌보는 일도 귀찮아졌습니다. 결국 아내는 짜증만 내는 괴물과 함께 살고 남편은 게으르고 추하고 뚱뚱한 여자와 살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럽고 파괴적인 악순환이 생겨났을까요? 이것은 심리적인 차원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만약 심리적인 차원이 문제라면 살을 빼겠다, 비난을 멈추겠다는 결심으로 특별히 성령 충만한 크리스찬인 이 부부가 결심하면 해결될 일입니다. 그런데 각자 자기가 하는 일이 나쁜 것을 알고 멈추겠다고 수차 결심하고 기도했지만 스스로 그 악순환을 멈출 수 없어서 상담을 받으러 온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죄는 큰 힘을 나타냅니다. 둘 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서 상대가 판단을 받을 만한지 아닌지 관계없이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부모 공경의 말씀대로 공경하지 못한 두 사람의 삶의 어떤 영역이 잘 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죄는 언젠가 남에게 비판과 판단당하는 나쁜 열매를 많이 거두도록 마치 흙에 심겨진 씨앗과 같습니다. 적은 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듯 판단과 비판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이 점점점 뿌리를 크게 내리고 장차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이처럼 어, 사소한 것 같이 보이는 판단과 비판의 나쁜 씨앗을 심고 그것이 죄인지 모르고 회개하지 않고 장차 크게 고통스럽게 거둡니다. 물리학자들은 공을 던질 때 공의 무게, 크기, 벽까지의 거리, 던지는 힘의 세기를 알면 공이 언제 어느 방향으로 어떤 힘의 크기로 튀어 돌아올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 법칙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연 법칙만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동일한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게 만드셨습니다. 서두에 인용한 말씀들이 그런 법칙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에는 또 다른 차원이 있습니다. 농부가 한 알의 씨를 심어서 한 알만 거두는 게 아니지요. 비판과 판단에 죄를 회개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이 거두게 됩니다. 이 심고 거두는 법칙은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기 전부터 우주에서 작동했던 법칙입니다. 죄가 생기기 전에 많은 결실을 얻도록 축복의 원리로 만들어졌고 오늘날도 그렇게 작용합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이 같은 법칙이 파괴적이고 고통스러운 영역에서도 그대로 작용이 됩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할지를 창조 전에 먼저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람들이 마땅히 받아야 될 모든 죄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대신 거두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용서와 은혜는 항상 자동적으로 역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골로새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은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서 못 박으시고 말씀했습니다. 값싼 은혜는 없습니다. 모든 죄는 당연한 결산을 요구합니다. 용서는 하나님께서 딴 데를 보시거나 딴청을 피우시거나 당신의 법칙을 임의로 바꾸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의 완전한 법적인 요구는 십자가 예수님 안에서 마음과 혼과 영과 몸으로 모든 괴로움을 당하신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치르고 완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은혜는 자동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지 않으면 거듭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심은 것을 계속 평생 고통 가운데 거두게 됩니다. 대부분의 부부 관계가 이렇습니다.
쓴뿌리 판단과 쓴뿌리 기대는 모든 부부 관계 아니 인생의 모든 관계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근본 문제입니다. 세 가지 법칙이 이렇게 작용합니다. 첫째, 사람은 자기 부모를 공경한 영역에서 잘 되며 공경치 않은 영역에서는 잘 되지 않는다. 둘째, 남을 판단하고 비판했던 그 영역에서 남들의 판단과 비판을 받고 많은 해를 거두게 된다. 셋째, 자기가 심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거두게 된다. 이 세 가지 법칙들은 죄와 관계로 인한 상처 치료를 위해서 또 죄 용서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법칙은 우리들의 기도 상담 사역의 근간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 안에 무엇이 심겨져 있는지 또 그것에 어떤 생명력이 있어서 자기의 인식과 선택과 태도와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지 모르고 결혼합니다. 보통은 자기 부족은 상대가 채우고 자기는 상대의 부족을 채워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러나 결혼하고 얼마 안 되어서 자기에게는 상대 부족을 채워줄 능력이 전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둘 다 엉망이고 서로 상대 본성에 붙여 깨어지고 결국 두 사람의 자아가 죽음으로만 하나 되는 것이 결혼에 관한 하나님의 경륜을 모르고 다 힘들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무지한 싱글일 때 깨닫기 어려운 어려서 짚고 심은 문제들을 직면하고 회개하고 치유받고 하나 되도록 어, 결혼한 부부들에게 사랑스러운 원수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아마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평생 예수님 없이 자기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부부가 부딪힘과 깨어짐이 시작되면 고통을 느끼고 움츠리고 상처를 더 받지 않으려고 방어와 도피의 장벽을 세웁니다. 남편은 집에 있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사무실 오래 있도록 힘쓰고 취미생활이나 골프에 많은 시간을 쏟으며 보이지 않는 보호의 벽 뒤에 숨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원망하며 자녀에게 모든 관심을 쏟거나 취미 클럽이나 교회 생활로 시간을 보내며 남편과 나누지 못하는 이야기를 여자친구들에게 털어놓습니다. 둘 다 한자리에 있는 것이 각각의 아픔을 더할 뿐이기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그러다가 가끔 벽 저편 뒤에 숨어있는 상대방에게 돌을 던집니다. 당신이 바뀌어지면 난 좋아질 거야.
그러는 동안에 세상 문화가 계속 거짓말을 들려줍니다. 사랑은 따뜻하고 솜털 같고 온몸에 설레는 기분이 들게 해요. 사랑한다면 당연히 행복할 수 있어요. 행복하지 않다면 관계를 그만두세요. 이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큰 실수했어. 잘못된 상대를 선택한 거야. 그리고는 어딘가에 있을 법한 이상형을 찾습니다. 그러다 얼마 동안은 기분 좋게 하고 행복하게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마음속에 숨은 문제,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다루도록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과 동일한 안목, 동일한 느낌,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새로운 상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혼하면 얼마 후에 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동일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결혼이나 중요한 관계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 이것입니다. 그것은 적대감의 벽을 허물고 자기 마음의 죄를 회개하고 치유를 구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상대방이 먼저 변해야 된다는 요구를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자아의 죽음을 선택하고 주님께 이렇게 엿듣는 것입니다. 주님, 제 안에는 어떤 문제 때문에 우리 결혼 관계가 이렇게 되었지요? 주님, 왜 저 사람이 저와 함께 오래 살면서 더 나아지지 않는 거지요? 제 안에 무엇이 문제이고 제 안에 무엇이 죽어야 하지요? 저희 자아가 죽게 해주세요, 제발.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상대를 사랑할 수 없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할 수 있게 하시지요. 주님의 사랑을 주셔서 저로 하여금 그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는 용서할 수 없지만 주님은 그렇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주님의 용서가 표현되고 용서되게 해주세요. 상대방의 상처와 숨은 두려움을 불쌍히 여기고 동일시해달라고 기도할 것이고, 그리고 그 부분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뒤에 숨어있는 죄를 찾아서 말씀대로 처리해서 그 힘을 죽이고 그리고 자유롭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러 쫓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혹 한편 배우자가 주 안에서의 변화 과정에 들어가기를 거부한다고 끝은 아닙니다. 믿지 않는 한편 배우자는 믿는 한편 배우자에 의해서 거룩하게 된다고 고린도후서 칠 장 십사 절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렇습니다. 한 배우자의 마음 안에서 생긴 일이 상대방에게 보이지 않는 영향을 줍니다. 한 배우자가 십자가에서 멈추고 그리고 회개하고 상대를 용서하면 반복하던 악순환이 그치게 됩니다. 혹 다른 배우자가 여전히 옛 습관 성향으로 행동하더라도 그것이 더 이상 상대방에게 견딜 수 없는 자극이나 폭발하는 뇌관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게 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세주 왕으로 영접할 때 모든 쓴뿌리 체계가 치명상을 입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말씀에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쓴뿌리가 돋아나서 뭐 많은 사람을 괴롭게 하고 더럽, 더럽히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셨는데 이 돋아나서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돋아나서란 어, 어느 날 갑자기 보이지 않는 뿌리에서 생겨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의식하지 못하고 숨어있고 저 마음 저 밑에 있는 쓴뿌리에 보이지 않는 쓴뿌리에서 돋아나는 것을 보고 그것을 제거하라는 뜻입니다. 어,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회개의 능력이 어떤 쓴뿌리에 이르러 그것을 죽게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는 드문 편이고 대부분은 사도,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어, 신자가 하나님 은혜로 그것을 마음의 눈으로 열어 발견하고 말씀을 따라 제거하기 전까지는 마음, 의식 저 아래 깊은 곳에 존재하고 계속 쓴 열매들을 맺게 합니다. 그래서 기도 상담자들은 내담자 안에 있는 쓴뿌리와 쓴 기대를 찾아야 합니다. 어린 시절에 관한 질문을 함으로써 지금 상황의 이면에 어떤 쓴뿌리가 있는지 작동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남편분이 당신 말을 통 듣지 않는다고 하셨죠? 당신 아버지는 어떠셨나요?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께서 애정 표현을 잘 하셨나요? 당신은 아버지와 대화를 할 수 있었었나요? 아버지께서 당신의 말을 잘 들으셨던가요? 라고 하면 대부분의 경우에 동일한 패턴이 아버지와의 관계에 이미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 아버지는 항상 바쁘셨고요. 한 번도 제 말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으셨어요. 라고. 또 가계 세대를 통해서 내려오는 보응, 신명기 오 장 구 절의 보응이 대부분 쓴뿌리 판단으로 내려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아, 판단하는 네가 누구일지라도 변명하지 못할 것은 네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 스스로를 정죄함이니 이는 판단하는 네가 똑같은 일을 하기 때문이라. 여러분, 남을 판단하면 그것이 죄인지 모르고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어떤 여자분이 놀라서 이렇게 소리쳤어요. 아, 어릴 때 우리 어머니는 언제나 우리에게 소리치셨지요. 저는 절대 커서 그렇지 않을 거라고 맹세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엄마보다 더 심하게 소리치고 있네요.
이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알지 못하는 힘에 끌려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어려서 무지해서 말씀의 중요한 법칙들을 어기고 그것이 죄인지 모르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그리스도 십자가를 적용하지 않아서 말씀을 어긴 죄의 강력한 힘이 그의 삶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릇된 모든 행동 역시 장차 쓴 열매를 많이 거두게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해서 지금도 많은 성도들이 관계 안에서 당하고 치이면서 왜 그런지 모르는 채 고통스럽게 삽니다. 우리는 많은 교회들이 이런 말씀의 법칙을 성도들에게 잘 가르쳐서 많은 성도들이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고 그러므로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심고 거둠의 악순환이 멈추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기를 기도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우리 엘리야의집 창립자인 존 앤 폴라 샌드포드의 저서 순전한 나드 출판사에서 나온 속사람의 변화 책을 읽으시기를 권합니다.